이건 난 탔어. 누구한테 연락 온다.
저거? 저거 타?
아!
눈썰매장 오른쪽 길로 오백 미터 직진.
아니, 이거 보자.
이거 먼저 타?
사람 없네.
좋네. 약간 그 급인데? 그 다낭. 어. 저 사진 찍어달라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남은 자리 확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캐스트가 안전고리 안전문 두 번씩 확인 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캐스트 다가가면 은색 안전고리 한 번씩 보여주세요.
아, 아, 야, 야. 야.
아, 아. 가까이 하면 못생겨.
아! 아!
자, 이거 너무 시시해? 너무 시시해?
어.
그러니까 저거 타자니까?
아니야. 그건 좀 더.
아, 토할 것 같아. 아, 나 지금 토할 것 같다고.
이게 머리카락도 되게 처량해. <laughs>
아, 야, 그리고 손 시려워. 핫팩 갖고.
어른은 아이들의 거울입니다. 새치기를 하거나.
안녕.
아, 그리고 바람 불어서 추워, 머리가.
다음 거 타러 가자. 그거구나. 그 뭐 크라켄 그 뭐시기 그거 아니야?
아, 그거야? 아, 그렇네. 크라켄 아일랜드.
여기서 놀아도 되겠다.
어. 뭐 할래?
이거 타는데 여기에서
브이.
아. <laughs> 이거 벗어야겠다.
오, 징그러워, 뭐야? <laughs>
아, 가짜네.
이거는 개무서워.
앞다리래.
어, 만져봐.
여기가?
어, 만져봐.
아빠 완전.
아, 아, 아.
뭔 느낌이야?
만져봐.
이렇게 원래 이거 못 만드는데.
아빠, 아빠 손 너무.
호아이씨.
아, 아 여기네. 보물섬이네.
<laughs>
술 먹어.
알로사우루스 많이 들어봤는데?
어, 위에 조심해.
아니야, 어쩐지 안 보인다 했다, 이씨.
선글라스 벗으라 했잖아.
아, 어쩐지 잘 안 보이더라.
귀여워. 잘 즐기고 계시는구나. <laughs> 이거 일할 거야? 약간 여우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티벳 여우.
어.
티벳 여우 알아?
어.
이렇게 생기네?
어. 혼자 타도 되나요? 어. 멋있는데.
못 탈 거야?
깜짝 놀란
거기 갈 거야?
우와, 자전거다.
오징어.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우리 안 봐서 모르지?
씩이 있어, 딱.
어. 내가 눌렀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나 잘 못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아, 이게 몇 분 안에 성공하고 그거야?
어.
아.
다시, 다시.
나도 해볼래.
해봐, 해봐.
해봐, 못해.
예를 들면 한 방에 넘기는 거 아니야?
어, 이게 안 뒤집어지네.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오, 노래. 땡땡땡땡땡. 오! 아, 까비. 아, 세워놓고.
나 비석차를 잘해.
해.
어떻게 하는 건데? 여기다 올려놓고 하는 거야?
어떡하, 여기 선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서아야? 아, 이거야?
그거야. 맨 처음에는.
이게 맞아?
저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엎어뜨렸어? 엎어뜨렸어?
어, 어,
아.
어.
공기 있어, 공기.
오!
올. 아.
실패!
탕. <laughs> 공기, 공기. 삼 년 이상 하래.
안 돼.
삼 년 이상이 뭐야?
그런 거 나쁜 거야. 나 해볼게. 근데 손이 얼어갖고.
탕! <laughs> 인사해봐.
못해 진짜.
오!
오! 잡아!
탕! <laughs> 아, 아빠도 이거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이게 너무 작은, 작은데?
<laughs>
그 끈이, 아니, 이게 더 높아야 되는데. 오! 잘 돌아간다. 아, 힘들어.
여기 사진 찍을래, 서아야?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좋아해? 좋아해? 이거 뭐지? 우리 이거 탈래?
이거 열차 탈 수 있어.
왜?
탈 수 있어.
타자. 무서운 거 아니야?
안 추우신가?
좋아.
너무 추울 것 같은데?
나 지금 이러고 있는데 추운데. 아니, 이게 무슨 날인 거야, 도대체? 어머.
이런 거, 이런 거. 여기, 여기 하시는 분들.
어.
어, 이거 뭐야? 뭐, 뭐 하는 건가 이거? 줄 서서?
수영하러 갈래? 라고? 다리가 왜 아프다고?
아니야.
다리가 왜 아프다고? 어?
자장면.
자장면, 탕수육, 짬뽕. 나 배 안 고파.
가위. 뭔가? 얘도 한 젓가락인가? 남자애들이, 남자애들이었으면 벌써 저기 뛰어, 뛰어 들어갔은 거 아니야?
운전하는 척 해야지, 운전하는. 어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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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라켄 거기. 씨, 여자애랑 뭐 사진 찍고 뭐 이런 거. 아니네? <laughs>
뭐 하시는 거지?
뭐 하시죠?
<clears throat> 몇 시야? 안 보여, 나. 어? 두 시? 우리 이따 두 시 이십오 분까지 가야 돼. 이거 몇 분짜리야?
십오 분.
어?
십오 분짜리야. <laughs> 우르르르? 어, 어. 우르르르?
이게 뭐야?
어? 예쁜 거. 와, 귀여워.
뭐가?
이거.
와.
어, 오?
그 앨리스 그 쬐깐한 문 아니야?
아.
왜? 딸이 없구나. 엄마 아빠 왜?
이런, 이런.
어.
<laughs>
움직이는 거 아니야? 어, 하나, 둘, 셋. 앞으로 가.
동반 일 인 입장 되세요.
물고기 있어?
어우, 비린내. 잡았어?
아니, 아직.
잡을 수가 없는데? 그지? 잡을 수가 없는데? 빠지는 거 아니야, 윤서?
엄마 해봐.
너 해봐?
어.
이거 들고 있어봐. 이걸 어떻게 잡아? 어! <laughs> 야!
하고 있다가 위에 딱 떠오르면 딱 잡으면 되는 거야.
어, 여기 많다.
어?
어, 여기 있어.
너 이거 물 안 받았잖아.
뭐야? 뭐야, 잡았어.
<laughs> 이렇게 물.
물 넣어야지, 물. 물 넣어야지.
어, 빠져나가면?
기다렸어, 그냥 아빠. 여기까지 올 때까지. 아, 그래야지 잡을 수 있구나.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이거 튀겨 먹어.
이거 진짜 먹는 거야?
어. 구워 먹고 튀겨 먹고.
먹는 거야?
생으로 초장에 찍어 먹고.
아, 내 말 들어? 진짜 먹는 거야?
빙어, 어.
이거 가져가서?
버려도 되고.
뭐야, 잘 잡네? 되게 오빠 조용히 잡는다.
멸치 같아.
멸치는 이것보다 더 조그맣지 않아?
오, 뭐야?
저기서 밀어줘서.
어어. <laughs>
뭐야?
와, 많이 잡았어. 보여주세요.
되게 한 왠지 또 올 것 같아요.
어, 한 마리 더요? 열정, 열정. 오, 아.
<laughs>
서야, 일로 와, 조심해.
많이 잡았지.
볼래? 놔줘. 잘 살아. 이 통을 가져가도 되는 건가?
어우, 야, 많이 탔나봐. 뒤에, 뒤에. 안 무섭겠어? 나 너무 무서워.
아빠 줘.
나 무서워. 갔다 와.
첫째, 안전을 따라주시고 장갑을 착용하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달려! 아빠 달려!
둘째, 썰매를 타고 내려오실 때에는 양발을 바깥으로 내려 속도와 방향을 조절하고 다른 썰매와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넘어졌을 경우에는 뒤에 오는 썰매가 감사합니다.
<laughs>
어?
타봐.
아니, 싫어.
왜?
아, 싫어. 타기 싫어.
타.
타기 싫어.
<laughs>
제... 뭐 만들어?
서울랜드 눈썰매장을 즐겁고 안전하게 이용하기
당연해?
아빠가 끌어줄 거야.
당연해?
가자.
어.
집에 가? 아! 너?
밖에 있는 소세지?
왜 바닥을 찍고 있어?
핫도그.
핫도그는 여기 없어. 근데. 아, 이게 이십오 원이야.
에? 너무 비싼데?
밖에 있는 핫도그?
어. <laughs> 이건 누구 거야?
다 내 거야.
에?
<laughs> 내가 먹고 싶다. 이거
어, 뜨거워. 어. 나 그냥 핫도그. 나 지금 손 등이 시려워.
왜?
저거 빨갛지? 뭐야, 이거 핫도그야? 응.
옛날, 옛날 교복 있나봐, 옛날 교복.
그니까.
<laughs>
어, 음악 팽이도 있고. 이거 그거 오징어게임 그거 아니야?
어, 어, 호들갑, 호들갑.
어! 뭐야?
어, 호들갑.
이런 게 나왔나?
호들갑.
어.
아빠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리고 다 달리는 거 아니야?
아빠, 아빠.
서아 다리가 아픈 이유가 뭐죠?
그만 좀 해.
다리가 아픈 이유가 뭐죠?
그만 좀 해.
그만 좀 해.
어, 헐어.
아,
와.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우, 죽겠어.
잘 된다.
인사! 서아야, 다음에 또 만나요 해줘.
왜?
이제 끊게.
그 마무리.
그만 찍게.
저 입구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뒤에, 뒤에. 빨래다. 다리가 왜 아프다고? 다리가 왜 아프다고?